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전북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이 점 영 통합 사업 설명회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하는 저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노동희 선임연구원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데이터 기반의 리빙랩형 농생명 비즈니스 플랫폼 구축 및 운영, 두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융합 일자리 창출형 인력 양성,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융합 서비스 모델 개발 및 사업화 지원, 마지막으로는 소프트웨어 융합 비즈니스 네트워크 활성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저희 연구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리빙랩형 농생명 비즈니스 플랫폼 구축 및 운영에 대한 당해년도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 개요입니다. 저희 사업은 크게 다섯 가지의 지원 및 용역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마트팜 비즈니스 플랫폼 고도화, 두 번째로는 산학연계 현장 데이터 수집 연구 용역, 세 번째로는 서비스 플랫폼 데이터 연계 지원 사업, 네 번째로는 공통 플랫폼 활용 지원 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업의 시장 진출을 위한 규제 샌드박스 발굴 및 지원 사업입니다. 어, 해당 사업에 대한, 어, 기본적인 구조는 아래 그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앞서 설명드린 다섯 가지에 대한 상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팜 비즈니스 플랫폼 고도화입니다. 해당 지원 유형은 용역 사업으로 진행될 계획이며 경쟁 입찰 또는 수의 계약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선정 대상은 국내를 소재지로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일 개사이며 총 규모는, 어, 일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과업 목표는 첫 번째, 서비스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스마트 농생명 관련 정보, 이때는 분석된 정보를 포함하여 사용자에게 이해하기 쉽게 제공 가능한 포털을 구축하는 것이며, 두 번째로는 전라북도에 있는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 생태계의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서비스 제공, 마지막으로는 농생명 산업의 디엔에이를 접목한 스마트 농생명 서비스 산업 구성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한 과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농생명 정보 서비스 지원을 위한 웹포털 시스템 고도화와, 두 번째로는 데이터 수집 및 가공 기능을 서비스 구현하는 것이며, 세 번째로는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웹포털을 적용하여 서비스 모델을 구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어, 상세 내용은 아래 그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산학연계 현장 데이터 수집 용역입니다. 해당 유형은, 어, 용역 사업이며 해당 건에 대해서는 경쟁 또는 수의계약입니다. 지원 대상은 도내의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도내외 관련 학과와, 어, 연합하여 사업을 추-, 추진할 계획입니다. 기업의 경우에는 전라북도에 소재하고 있는 사업장 또는 기업 부설연구소를 보유하, 보유해야 하며 해당, 해당 기업을 주관기관으로 하-, 하여야 합니다. 대학의 경우에는 농가 현장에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이 가능해야 하며 참여기관으로 포함되어야 합니다. 지원 규모는 컨소시엄당 육천만 원 이내이며 민간부담금 매칭이 포함되며 부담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 부담이 원칙입니다.
지원 내용은 기업이 가지고 있는 수요 기반의 도내외 시군별 특화 품목 및 품종에 대한 스마트팜 농가 현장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기 위한 예측 모형을 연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어, 특히 해당 사업의 경우에는 획득한 데이터의 경우 동사업으로 추진 및 구축 중에 있는 앞서 설명드린 서비스 플랫폼에 제공되어야 하며, 어, 제공 범위에 대해서는, 어, 차후 협의 가능합니다. 네, 세 번째는 서비스 플랫폼에 대한 데이터 연계 지원 사업입니다. 해당 유형 역시 어, 운용 사업이며 경쟁 또는 수의계약입니다. 선정 대상은 국내를 소재지로 하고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열 개사이며 총 규모는 열 개사에서 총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과업 목표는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이 점 영의 당해년도 수혜 기업 대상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활용 및 서비스 플랫폼에 연계하는 지원 사업이며 지역 농생명에 대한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기업의 다양한 서비스 제공을 위한 플랫폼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해당 내용에 대한 과업 내용은 당해년도 수혜 기업 데이터 활용한 연계 방안 도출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공통 플랫폼 활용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사업으로 진행될 계획이며 지원 대상은 도내에 소재하고 있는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지원 규모는 총 일억 오천이며 어, 지원 목표는 첫 번째, 플랫폼 구축 및 운영 중에 있는 네 개 지역, 전북, 인천, 부산, 경북에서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공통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 창출이 가능한 지-, 기업 지원이며 이십일 년도에 기구축된 플랫폼을 가지고 운영 중, 운영하고 있는 네 개 지역 간에 도출된 알에프피를 주제로 이십이 년도 한 개 과제를 선정 및 지원할 계획입니다. 본 사업에 대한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 지원 사업은 상위 과제로 운영되고 있는 중앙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지원 사업을 추진 및 운영하며 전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협조하여 사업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어, 또한 네 개의 참여 지역 간의 협의로 사업을 운영할 계획이기 때문에 향후 세부 내용 및 추진 방안에 대해서는 변경, 변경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업 시장 진출을 위한 규제 샌드박스 발굴 지원이 되겠습니다. 본 지원 유형은 용역 사업으로 진행되며 경쟁 입찰 또는 수의계약 진행될 계획입니다. 선정 대상으로는 국내를 소재지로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일 개사가 되겠으며 총 용역, 용역 규모는, 어, 천팔백만 원이며 부가세 포함가입니다. 과업 목표로는 첫 번째, 지역 내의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기업의 스마트 농생명 분야 규제 샌드박스 수요조사 추진을 통한 지역 맞춤형 규제 발굴이 되겠으며, 두 번째로는 스마트 농생명 분야 제품 및 서비스 개발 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및 제도적 제한을 발생한 내용을 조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과업 내용으로는 첫 번째, 스마트 농생명 분야와 관련된 규제 발개, 발생 안건 도출이 되겠으며 이때는 수요조사, 인터뷰 및 문헌 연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안건 발굴 및 비엠 보완 후 신청 대상을 선정하는 것이며, 마지막으로는 임시허가 및 실증 특례 신청 지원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앞서 설명드린 사업에 대한 평가 계획이 되겠습니다. 공고 및 제안서 접수는 어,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지원될 계획이며 각 공모별 내용 확인이 필요합니다. 공, 공모별 내용 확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업단 홈페이지 또는 저희 연구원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며 이십이 년 사월경에는 제안서 평가가 있을 예정입니다. 제안서 평가 시에는 제출된 제안서 기준으로 검토할 계획이며 공모별 평가 항목에 기반하여 검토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는 평가 통보의 경우에는 선정된 제안서에 개별 통보할 계획이며 선정 결과에 대해서는 이의신청 기간을 포함하여 십 일 전후로 협약 진행될 계획입니다. 어, 평가 통보 후에는 이십이 년 사월부터는 사업 착수할 계획이며 공모별 사업 착수 수준에 대한 내용들은 공모, 공고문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계획 같은 경우에는 공모별 규모 등의 이유로 상이하기 때문에 반드시 별도 공고문의 확인이 필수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공고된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